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제 떵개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먹방은 국물 크림 떡볶이 케이준 치킨 샐러드 이렇게 먹을 것 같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좀 살짝 굳었어요. 살짝 시간이 좀 돼가지고. 여기는 떡볶이랑 이렇게 면도 같이 나오네요. 베이컨에 소시지도 나오고 잘 나오네요. 이렇게 색깔이 좀 하얗다. 맛있다. 제가 원래 치킨 샐러드를 저도 방송에서 처음 먹어봐요. 그래가지고 밖에서 많이 먹었고요. 밖에서 이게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크림 떡볶이 국물에. 맛있다. 단무지 있어요. 단무지. 아, 디저트 있어요. 디저트 그래도 많이 챙겨왔어요. 근데 오늘 먹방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오늘 좀 빨리 끝날 것 같으니까 소통 많이 하면서 먹죠. 맛있다. 와. 나는 매운 떡볶이 좋아하는데 이게 느끼한 떡볶이 좋아해요. 이게 소스가 근데 소스가 좀 없나 보네요. 같이 떠먹으면 맛있어. 베이컨이랑 이렇게. 후식은 고로케. 콩. 맛있어요. 소스가 따로 없어요. 네. 소스가 따로 없어. <laughs> 어제 튀었다고요? 아, 튀었네. 아, 아니.
양이 좀 줄였죠? 죄송해요. 와, 이렇게. 맛있다. 케이준 근데 소스 없어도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네. 맛있다. 면이 많다. 원래 그 뭐지? 떡볶이를 두 개 시킬까 하다가 한 개 시켰거든. 양 많을까봐. 떡볶이를 두 개 시키기 그랬다. 맞죠? 떡볶이 두 개 시키기 그랬어요. 그래서 써도 안 해요. 써도 많아서 안 해요. 까르보나라도 맞는데 그냥 막 소스가 막, 까르보나라도 맞는 것 같아요. 씹는 맛이 맛있네. 아, 타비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 순두부 먹고 싶게. 어?
잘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만의 그런 개성이나 캐릭터가 더 중요해요, 요새는. 저 잘 못 먹어요, 근데. 나 진짜 잘 못 먹어. 진짜 잘 먹나요, 여러분들? <laughs> 잘 먹고 싶다, 나도. 어? 짜장면 한 30개 시켜가지고 다 먹어보고 싶네. 떡이 다 달라요, 모양이. 얇은 것도 있고, 이렇게 막 치즈가 들어간 떡도 있어요. 가래떡도 있고. 채팅창 잘 보고 있어요. 채팅창 잘 보고 있어요. 나는 이런 먹방에 라이벌이 없거든요. 이상하게 라이벌을 만들고 있어. 아프리카나 그런 거 보면 막 누가 더 잘 먹는다, 누가 더 잘 먹는다, 뭐 더 잘 먹을 수 있겠죠. 근데 나는 그냥 항상 혼자서 oh my god, 조용히 해 제발. 와, 나 와 시끌벅적 하구만 그냥. 개떵이 왔어요. 밥 먹고 왔어요.
배불러.
개떵이야. 강아지가 두 마리 있다 보니까 시끄러워요 지금. 원래 한 마리만 있어야 되는데 별이까지 와가지고 지금.
나는 근데 막 강아지 서열 전이나 이제 그런 거 뭐 있잖아. 그 막 훈련 그런 것보다는 그냥 나 소변 대변만 잘 가리면 돼요. 그러면 항상 프리하게 놔두죠. 그냥 자기 잘 가릴 줄 알면. 고양이는 안 짖죠. 고양이 안 짖는 걸 못 봤네. Hi, hello. 소식 한 것도 많은데 디저트 있어가 괜찮아요. 그렇게 샀어요. 빵 샀어요. 나 강아지랑 고양이를 놔두면 어떻게 변해요? 싸워요? 아니면? 고양이 안 키워요. 한 개 고맙습니다. 맛있다. 넣어서 먹죠. 차라리 이거. 넣어서 숟가락 떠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케이준 너무 맛있다. 케이준이에요, 케이준. 네. 맛있어요. 샐러드에 소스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살짝.
나는 음료수를, 그러니까 음료수가 있어요 여기 앞에. 근데 진짜 체하거나 땡길 때, 텁텁할 때, 그 말고는 안 먹어요. 딱히 그냥 마지막, 거의 마지막쯤에 그냥. 네. 먹방 할 때 강아지가 못 보여주죠. 먹는데 강아지 보여주면 또 강아지의 또 그게 또 그러니까. 머리 가발이냐고요? 아, 제 머리입니다. 리얼사운드가 10시 올라갈 것 같아요. 10시 정도에. 10시 정도에. 쌀떡도 좋아하는데 밀떡도 좋아해. 밀떡. 나 밀떡이 진짜 맛있던데. 신전 떡볶이가 밀떡 아니에요? 맞죠? 그게 밀떡이잖아. 맞죠? 아프리카는 유튜브는 같이 잘 보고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질문을, 그러니까 그 댓글이 지금 몇 개나, 댓글이 엄청 많이 올라오잖아요 지금. 근데 댓글을 먹는 거에 좀 어필시켜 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런 댓글 좀 읽어드리니까. 네. 유튜브 채팅 보면 대머리세요? 대머리냐고요? 아니야, 대머리 아닙니다. 맛있다. 아따, 조용히 좀 해라.
나 근데 말 많은 편 아니에요? 말이 좀 적는 편인가? 강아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짖어요? 간식 좀 달라는 것 같아. 간식. 간식 많이 줬는데. 간식 많이 주면 사료라 잘 안 먹으니까. 느끼하죠, 당연히. 이게 까르보나라 소스인데. 네. 느끼할 만하죠. 아니, 옷이 안 튀었어요. 실제 이름은 민주예요, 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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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주예요, 민주. 나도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네. 떡을 좋아해, 떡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먹어야겠다, 이거. 옆에, 아, 네, 이거 옆에는 이거는 소스통이에요. 좀 안 보여야 되는데, 잠깐 보여야겠네. 이거.
나 여기 앞에 호떡 팔았으면 호떡. 혹시 호떡 할 장사 없습니까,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씩 사 먹게요. 자, 호떡 진짜 좋아. 붕어빵보다 호떡을 더 좋아하는데 여기 안 보여요, 호떡이. 예. 젓가락 잘 안 잡혀요, 이게. 하나씩 원래 젓가락으로 떡볶이를 여러 개 잡고 싶은데 이게 미끌미끌하다 보니까. 예. 맛있다. 떡볶이를 두 개 시키고 그랬어. 아깝다. Hello. 떡볶이를 두 개 시키고 그랬어요. 오늘 양 적더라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더 차려올게요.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